삼성 라이온즈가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세 경기 연속 퀵후크로 팬들 속을 뒤집어놨던 좌완 이승현 결국 선발진에서 퇴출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차지한 남자, 바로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도 내주지 않은 괴물 같은 투수 양창섭인데요. 어제 경기에서 보여준 노히트 퍼포먼스로 불펜을 살리고 팀의 삼 연패를 끊어낸 일 등 공신이 됐죠. 오늘은 삼성의 전격 선발 교체, 이승현의 몰락과 양창섭의 화려한 반전, 그리고 이 한 수가 앞으로 삼성의 순위 싸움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승현은 사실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안정적인 오선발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후반기 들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팔월 이십구일 대전 한화전에서 삼 이닝 사 피안타 삼 실점으로 무너진 데 이어 구월 육일 대구 한화전에서는 고작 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사 실점, 시즌 최악의 피칭을 하고 말았죠. 물론 그날 경기장 상태가 좋지 않았다는 변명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실점을 허용하며 팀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월 십사일 케이티전 팬들의 불만은 정점을 찍었는데요. 일 회부터 사사구로 위기를 자초했고 이 회 적시타를 맞으며 선취점을 내주더니 삼 회에는 장외 솔로 홈런에 이어 일 사 만루까지 몰린 상황에서 결국 강판. 이 경기로 이승현은 세 경기 연속 삼 이닝을 채우지 못하는 불명예 기록을 남겼습니다. 팬들의 분노는 폭발했는데요. 이승현은 이제 못 믿겠다. 차라리 불펜으로 내려라. 이군 가서 다시 배워와야 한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죠. 실제로 삼성 팬 커뮤니티에는 더는 오선발로 쓰면 안 된다는 글이 하루 종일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실점이 아닙니다. 볼넷과 몸에 맞는 공으로 주자를 쌓고 위기를 자초하는 모습이 반복되니 경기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리고 타선까지 얼어붙는다는 점이죠. 특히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점 일 이닝당 평균 일 점 오 개의 사사구를 기록했으니 사실상 마운드에서 자멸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승현을 계속 선발로 기용한다면 삼성의 순위 싸움은 더 힘들어질 게 분명하죠. 결국 이번 교체는 단순한 로테이션 변화가 아니라 가을 야구 희망을 살리기 위한 구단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빛난 이름은 단연 양창섭이었는데요. 삼 회 초 일 사 만루라는 최악의 위기 상황에서 등판해 단 두 개의 공으로 병살타를 유도하며 이닝을 끝냈습니다. 이 장면 하나로 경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죠. 이후 양창섭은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는 노히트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투구수는 고작 예순아홉 개, 삼진 다섯 개를 곁들이면서도 볼넷은 단 한 개도 없었고 칠 회 허경민에게 몸에 맞는 공 하나를 내준 것이 전부였죠. 그 외에는 모두 삼진, 땅볼, 내야 뜬공으로 잡아내며 스물 개의 아웃카운트 중 열여덟 개를 내야에서 생산했습니다. 놀라운 건 타구 지배력입니다.
이날 양창섭이 허용한 인플레이 타구 열네 개 중 외야로 간 타구는 단 두 개뿐. 무려 팔십오 점 칠 퍼센트를 내야에 묶어버렸죠. 평소 일 점 영팔에 머물던 땅볼, 뜬공 비율은 이날 다섯 배 이상 폭발적으로 치솟았습니다. 투심을 적극 활용해 상대 타자들의 배트를 완전히 묶어버린 것이죠. 삼성 타선도 이에 화답했습니다. 김성윤이 역전 스리런을 터뜨리면서 양창섭에게 승리 투수 요건을 안겨줬고 디아즈, 이성규가 홈런을 보태며 경기를 완전히 가져왔죠. 양창섭은 구 회까지 스스로 마운드를 지키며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까지 책임졌습니다. 사실상 선발 투수 이상의 역할을 한 셈이죠. 팬들도 열광했습니다. 경기 직후 커뮤니티에는 양창섭이 오늘 삼성 살렸다. 이제 오선발은 양창섭 고정이다. 이승현 대신 양창섭 가자라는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렸죠. 그만큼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양창섭의 피칭은 단순한 구원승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무너진 불펜을 구했고 침체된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삼성의 가을 야구 희망까지 살려낸 경기였죠. 삼성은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세 경기 연속 퀵후크로 팀에 부담만 줬던 이승현은 선발 로테이션에서 제외될 전망인데요. 단순한 휴식 차원이 아니라 사실상 오선발 자리에서 퇴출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자리를 대신할 새로운 주인공, 바로 양창섭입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한 명의 투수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삼성의 선발진이 완전히 달라지는 순간이죠. 후라도, 원태인, 가라비토, 최원태, 양창섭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로테이션이 만들어진 겁니다. 양창섭이 오선발로 고정되면 불펜에서의 소모가 줄어들고 팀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구 이닝을 운영할 수 있게 될 전망이죠. 특히 구월 중후반부터 시작되는 마지막 순위 싸움에서 이 변화는 결정적인 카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삼성은 사 위 케이티와 한 경기 차, 칠 위 엔씨와도 불과 일 점 오 경기 차이밖에 나지 않는 살얼음판 상황입니다. 여기서 한두 경기만 연달아 패하면 순식간에 육, 칠 위까지 떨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양창섭이 선발에서 꾸준히 오, 육 이닝씩 책임져 준다면 불펜 과부하를 막고 안정적인 승수를 쌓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결정은 구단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제 더는 실험하지 않겠다. 가을 야구를 위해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로 간다는 의미죠. 팬들에게도 큰 신뢰를 줄 수 있는 선택이며 이승현도 이 군에서 재정비 시간을 갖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결국 이 한 수는 삼성의 시즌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데요. 이제 남은 건 양창섭이 이 기회를 확실히 잡아내고 오선발 자리에서 꾸준히 자기 몫을 해주는 겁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제 정말 중요한 길목에 들어섰는데요. 현재 삼성은 육십육 승 이 무 육십오 패로 간신히 오 위를 지키고 있죠. 하지만 바로 뒤에 롯데가 바짝 추격 중이고 엔씨까지 일 점 오 경기 차로 뒤를 쫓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한두 경기만 삐끗하면 오 위 자리에서 바로 내려앉을 수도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죠. 이런 가운데 십육 일, 십칠 일 대구에서 열리는 롯데와의 이 연전은 사실상 가을 야구 진출을 가르는 운명의 시리즈가 될 것입니다. 삼성이 이번 이 연전에서 최소 일 승 일 패로만 버텨도 오 위를 지킬 수 있지만 만약 스윕을 허용한다면 순위는 바로 뒤집힐 수 있죠. 반대로 이 연전을 모두 잡으면 롯데와의 승차를 벌리며 사 위 케이티까지도 압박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을 야구 티켓을 굳히느냐 순식간에 추락하느냐가 달린 두 경기죠. 특히 삼성은 최근 삼 연패를 끊은 직후라 분위기를 이어가야 하고 롯데는 이 연승으로 기세가 올라있는 상태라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롯데 역시 가을 야구 탈환을 위해 모든 자원을 총동원할 것이기에 초반 분위기를 잡지 못하면 크게 밀릴 위험도 있죠. 이런 상황에서 삼성은 양창섭을 앞세운 새로운 로테이션으로 반전을 노립니다. 이승현이 선발에서 빠지고 양창섭이 새롭게 선발 자리를 꿰찬 만큼 이번 시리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구단의 결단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죠. 이번 이 연전이야말로 삼성에게는 단순한 주중 시리즈가 아닌 시즌 전체의 향방을 좌우하는 생존 싸움인 셈입니다. 팬들의 긴장감도 최고조에 달했는데요. 이틀 동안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따라 삼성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이 연전에서 삼성이 몇 승을 거둘 거라 예상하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